자, 3, 2, 1. 안녕하세요. 비행기 우형입니다. 안 하냐? 야,
안녕하세요. 네, BJ 부터입니다. 저희들은 실제 친구인데, 일단 니 그거 좀 얘기해.
뭐,
학교에서 어떻게 지내는지.
평범하게 지내잖아.
뭐 평범 드립이냐? 개뺀치잖아. <laughs> 미안해. 미안.
시작해.
너무 맞는 말을 했다. 미안해.
아이씨.
자, 크전 가자 그럼. 오늘 오늘 우양이랑 그 클전 갈 거예요. 예. 진짜 친구니까 막 말 놓고 그냥 막 욕하고 그러니까 이해하시면서 보세요. 제가 아프리카로 방송 안 하는 게 렉이 너무 심해서 오캠으로.
어, 골드, 골. 근데 상대편 그냥 운이. 그래서 거의 한 방 날 확률이 더 커.
너 럭셔리 운이 아니야?
아니야, 그냥 운이야.
아, 요즘 누가 운이 쓰냐?
눈이 너무 좋아. 돈 없는 사람들은 쓸 수도 있지 뭐.
에이, 그지. 뭐 그지 비하한 거 아닙니다.
어, 여기 매 조금 할만할 것 같은데.
나 진짜 렉 안 걸려.
오, 걸려다. 아, 야, 여기, 여기, 여기.
아, 아니 왜 죽어?
야, 거기 한 명 더 있다. 조심해라.
알아. 어우씨, 잘하는데?
폭탄 지격. 후.
야, 우리 이거 녹화하기 전에 다 뒤졌는데 왜 녹화하니까 좀 센 애들이 있냐?
아, 와, 시체 봐.
아, 뭐라고?
시체. 거의, 야, 잘하네.
아, 무기류만 잘한다.
어.
저쪽.
쟤 왜 던지고 있냐?
디디, 나이스.
아이,
밟아, 밟아.
그래. 잠시만. 4대3 있기. 응, 날파리 간다.
무기류.
됐어.
나이스. 밟아, 밟아, 밟아. 야, 기방하자, 기방.
아니야, 너무 기방해서 안 돼. 또 폭탄으로 뚫을 수도 있다고.
아니, 너무 빠지지 말고.
잠시만, 벽. 일단, 한 명, 피 약간.
아! 잠깐만. 괜히 갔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유튜브에 올렸죠? 클랜 마크인가? 그거. 그 홍보 영상이니까 제 클랜 많이 들어오세요.
야, 야, 거기. 됐어. 여기 한 명 더 있어. 야, 거기 제이, 아, 예, 요쪽, 요쪽.
아, 나 여기 있을게.
아이. 그러니까 뭐라니.
나이스.
오, 저 사람 렉.
렉 걸렸다. 게이득?
<laughs> 지금 죽도록 해.
후후후후.
어, 뭐야.
어. 와.
야, 저쪽 렉 너무 심. 야, 나이스!
야.
야, 이제 양민만 남았어.
끊자. 아니야, 끊자.
야, 우리 갖고 놀자.
이 양악하는 건 노잼이야.
응, 너보단 재밌어? 어이씨, 구름. 아, 구름이란다.
오. <laughs> 아니야, 이것도 재밌을 것 같네.
아, 뭐야.
아니,
야, 쟤 우리 한 명 나가니까 막 발리는데?
너무 만만하게 봐서 그래. 기방이다.
혹?
아! 알겠다.
게이득?
설마, 아까 그 사람, 이 사람이랑 실친 아니야? 설마 지금 PC방인데, 그 PC, 컴퓨터는, 그러니까.
<laughs> 야, 대리하는 거 아니냐?
아까랑 실력이 너무 차이나.
게이득? 아니야, 나보다 못해.
골드 맞냐? <laughs> 내가 비록 골드 상위권이긴 하지만,
나 gemstone인데? 나 아레나 안에서 gemstone이야.
실버로 돼 있구만.
헤라네?
아니,
게이득! <clears throat> 야, 너 삼팡했어.
던질 거야. <laughs> 아, 야, 기방해, 기방. 뭔가 위험해. 오,
내가 지겠냐?
너라면 질 것 같았는데, 예상외네.
너보단 잘해요. 야, 우리 1대1 이거 하고 할래?
콜.
콜. 샷, 샷 대 샷.
아니, 샷 대 샷. 스나 대 스나.
스나는 내가 못하니까. 야, 우리 기지로 갔다.
괜찮아, 이겼어.
아.
이유, 바보.
오, 멋있는데?
<laughs> 왜? 근데 닌 그게 아까 지읒 같다 했잖아. 자, 다음, 오. 아, 스나 있었으면.
나하, 강변. 나 스나든다.
미치. 아, 내가 바로 스나충이들.
뭐야.
오. 야, 잡아, 잡아, 패 좀. 아, 그것도 못 잡냐. 반샷이구나.
반샷이야, 이 멍청아.
그래? 월샷 각이다.
나 월 샷 못해.
아니야, 내가. 샷으로도 월샷 가능해. 아니면 폭탄. 폭. 됐네.
오케이드?
근데 이거 너무 애먹는 것 같진 않냐?
아니야?
한 명 치고 너무 애먹는 것 같아.
나 벌써 개피야.
나 기방해야지. 나이스.
올.
야, 나 스나잡이나 할라고. 나 샷건만 계속했으니까. 아! 극혐인데?
나잡이 같은 소리 하네. <laughs>
뭐야, 순간 렉 걸렸어.
한번 치고 또 굴렁하겠지. 이때 아이씨.
오우, 쉣.
아니 <laughs> 그냥
야, 나 샷건 들게.
왜 스나충 짓을 해가지고.
아니, 스나 괜히 했다.
아니 그냥 기방을 해.
아니야, 내가 너보단 잘해.
아니야.
1대1 해보면 뭐 알지? 야, 폭 없이 가자.
그래.
아!
스고띵.
식빵. 야, 형이 무빙 보여줄게.
아 그냥 와.
우후!
아직 무리야.
우후! 아, 나 못 맞췄어.
이라니까. 아 제발.
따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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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총.
아 한심해.
뭐, 한심의 드립이냐? 쿨타임이다. 어?
불타임 같은 소리 하네. 저 사람 명강이.
너무 놀았어. 야, 너 오늘 몇 시까지 할 수 있냐?
9시.
딸랑? 나 또 방송 킬 건데, 아프리카로.
아 내일. 씨. 결국 멘탈 터졌네. <laughs> 우리가 바로 멘탈 브레이커.
어, 뭐야? 언제 왔어?
소딩.
내 거!
에휴.
나 좀 줘라. 나 영법이다.
이 법이잖아.
아, 그래. 영팡이다. 아, 반샷 오지네. 오.
야, 나 저녁으로 보쌈 먹는다? 왜 답이 없냐?
지금 무슨,
초딩이랑 싸우고 있어. <laughs> 역시 초딩.
응, 아니야.
진짜 하는 짓 보면 진짜 초딩보다 못해, 어떡해.
응, 아니야.
뭐 초딩 비하하는 거 아닙니다. 네. 그냥 욕하는 초딩. 우양이 같이.
아이씨. 야, 어쨌든 이거 망작이야.
어?
양악은 너무 노잼이야.
아야, 그냥 올려.
아, 싫어. 이미 끊었어. <laughs>
아, 근데 이 영상 나 유튜브에 올릴 건데, 어차피.
아, 그래. 그러면 제목을 뭐라고 할 거야?
야, 1대1 하자, 1대1.
어? 아니야.
1대1.
클전 한 판 더 해.
그래.
이번엔 진짜 제대로 찍자.
한 번 더 하고 1대1 하자.
잠시만. 그러면 이거, 아. 어우, 타이밍 진짜. 기다려봐.
아니, 오프닝을 아까 그 초반에 했는데 또 끊었다면 어떡하냐.
아, 그러니까.
예. 아니, 그러니까가 아니라 네가 잘못했지. 어?
나 화장실 좀.
아.
아니, 잠깐만. 작은 거야, 작은 거. 빨리 올게.
야, 똥도 작은 거 있는데. 그쵸, 님들아. 똥도 작은 건데? 어? 막 선생님 보고 저 작은 거요, 큰 거요 하면은 솔직히 뭐 작은 거 하면 오줌이라 하는데 똥도 작은 거 있어요, 님들. 노잼인가? 아, 죄송합니다. 자, 일단 우양이가 진짜 저랑 같은 중학교인데 개팬찌입니다, 진짜. 제가 이 우양이를 보면서 진짜 불쌍한 생각이 막 들어요. 예. 진짜 막 학교에서 그냥 두드려 맞고는 아니고 막 무시를 당해, 애들한테. <laughs> 불쌍한 친구입니다. 아.
나왔어.
야, 니 벌써 쌌냐?
<laughs> 어. 작은 거라 했으니까.
아니, 작은 건데 나는 최소 한 2분 동안 싸야 되는데, 어?
2분은 너무 길잖아.
그래, 조류야. 가자.
그래. 아야,
<laughs> 입이 가는데?
안녕하세요. 비행기 우향입니다.
꺼져. 꺼져.
야, 잠시만. 야, 브론즈 플래티넘 뭐냐?
아, 저기 잘하는데?
야, 플래티넘, 플래티넘. 잠시만. 무슨 클랜이야?
야, 이번 판은 질 것 같아.
미니버파. 미니버파. 그 사람이네.
유명해?
그 사람, 그 만화 만들기. 갑자기 날 렉 걸린다.
그건 내가 발라줘야지. 자, 밑에 있었는데?
여기 오네.
오, 뽀록.
응, 아니야.
응, 맞아.
아, 저기나 해. 야, 브론즈 아니야. 브론즈 아니야. 야, 일부러 조작해가지고 일부러 브론즈에 내려갔는데, 지금 실력은 브론즈 아니야.
아, 권총. 야야야야, 해. 너 살았네?
아, 렉 걸려. 아, 브론즈 맞네.
니 나보다 컴퓨터 안 좋나봐.
아, 아니, 잠시만.
난 아프리카 해야지만 렉 걸리는데.
아까, 야, 플레 맞냐?
몰라, 못해. 저기.
아, 아니야. 이건 올려야지.
여러분들, 제가 아프리카 TV lag 걸려서 못한 거지, 이게 바로 lag 없는 제 실력입니다.
아, 반샷 봐. 야, 야.
아,
던지세요.
니가 던지냐?
점수나 보세요. 아주 똑같구만.
똑같네. 하지만 너와 나의 클래스는 틀리지.
와, 야, 여기 위에 두 명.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됐어. 거기 뻥이고 있어.
아, 안 가?
<laughs>
여쪽으로 온다. 잠깐만. 아, 쿨 타임. 야, 헬, 헬.
어씨, 언제 왔어? 아, 레고죠.
게이드? 오우씨.
어, 잠시만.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거기, 대기.
옆에, 옆에, 옆에. 야, 헬, 헬.
됐어.
야, 그냥 바르는데?
됐다.
아니, 그냥도 아니야.
어. 괜찮아. 이 정도면 원래 각이네.
이 정도면은 솔직히 할만하지.
어. 됐어. 아씨.
오이씨.
아, 뭐하냐.
어떻게 알았지?
이게 바로 저의 본실력입니다, 시청자님들.
예측샷인가?
응, 구독자 30명.
그래서, 뭐, 없냐?
응, 구독자 30명. 꼽다. 어쩔래?
<laughs> 아니, 좀 가지마.
오씨, 아파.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야, 헬.
유! 이제 여기서.
어딨어? 야, 근데 막상 만나, 야야야야, 기방해라. 이겼다. 야, 막상 만나면은, 실력으로는 질 것 같아, 그치?
이거 어떻게 알았대? 까불지 마, 이 전혀.
갑자기 기영이가 생각이 난다.
됐어.
아버지도 없으니까 앞으로. 컥. <clears throat> 우양아, 상처받지 마.
뭘?
아니야.
기영이가 왜?
아, 아니야.
몰라. 나 이 노래나 들으면서 해요. 아니, 니까지 왜 이쪽으로 오는데?
왜, 같이 있으면 안 돼?
이거 안 돼.
같이 있는데 이유가 있어? 너랑 같이 있고 싶다는 게, 어?
아씨! 거기 잡아, 잡아.
아, 식빵!
이것도 못 잡냐?
니는 뒤졌잖아, 새끼야. 어? 영법 주제 말이 많다.
응, 반샷.
응, 찐따. <laughs> 반박 못하죠?
야, 거기, 개피, 개피, 개피.
어, 뭐야. 어, 뭐야! 야, 잠깐, 겁나 잘해.
좀 아이,
무빙 존나 오죠?
어우, 어우.
아이, 뒤진 새끼가 말이 많아.
어쩌라는 거야.
응, 영법.
반샷만 더럽게 나는데.
응, 영법.
안 물어봐서.
응, 반샷 탓. 나이스.
막 때려, 막 때려. 밟아.
어, 뭐야. <laughs> 앞에 있었네.
방금 보였었는데.
여기 앞에 두 명 있어.
그래? 그럼 여기 폭탄 이기면 되지.
어, 야, 폭 없냐? 어, 맞다.
<laughs>
게이드. 야, 아씨.
됐어. 빨리 도망가.
야야야야야야야야. 아씨. 야, 너 먼저 가.
그래, 한 점이라도 더.
야야, 온다, 온다, 온다. 뒤로 가라. 인도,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글로리네. 오!
아.
포기하지 마라.
왠지 위험해. 죽었다.
덤벼라, 플레이어.
이거 강변 나오면 그냥 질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 직접 만나면은 진짜 맞다이를 잘 까.
아야야야.
나 방금 폭을 과학적으로 던졌는데?
와. 한 명 뒤로 빠졌다. 한 명 뒤로 빠져서.
야, 너 내일에도 할 거야?
내일?
어.
응, 상황이 봐서.
님들, 저는, 방학 때도 할 거예요. 근데 학원이랑 복싱 가야 돼가지고,
니가?
안 와.
아, 그것도 못 잡네.
일단 이거 버려.
아니야. 혹시 몰라.
아우.
한 명 저쪽.
나이스. 아씨.
아우, 렉 걸려. 아우, 씨.
야, 버려, 버려, 버려.
그래. 7점 차라. 미니머파. 만나보고 싶다. 내가 그 사람 만나는 얼마나 지금.
너 그 루찌맨 만난다며.
루찌면 심스 가서 만나요.
아는 사이라 했나?
그냥 클랜원.
아, 너 같은 하찮은 존재를 알리가.
알고 있던데? 날 직접 초대해 주셔서. 내 질문에도 바로바로 대답해 주시고,
그 아재라고 했지, 너가.
듣기로는. 군대도 갔다 오셨다네?
그래? 거의 아버지 뻘이 아니냐?
아니, 아버지는 아니죠.
아, 그래?
자, 다음 판.
아유, 두 배 차이냐, 왜.
아, 제발.
과연?
아, 씨, 스탑이야.
아!
아, 무채는 없는데.
응, 스나?
게이드. 야, 그럼 기방작전으로 가자. 응, 개불.
저쪽도, 저쪽 two shot이다.
어.
올라오면 다 뒤진다. 나 스나니까 막 다녀도 될걸?
아, 씨.
아니, 왜 저쪽 다 숨어있냐?
흠.
야, 못 잡겠어.
내가 잡을게.
뭐야, 저쪽 스나야.
내려, 내려와, 내려. 아, 왜 거기서.
어?
아니, 그냥 중간에 딱 서가지고 하면 되잖아.
응, 싫어. 아.
개새끼.
야, 스나 저쪽. <laughs> 너무 잘해. 나 샷건 들어야겠다, 죽으면.
이거 못하는 거야. 아니, 잠시만. 야, 줌발인데? 보니까 그냥 줌만 하고 있어.
그러게.
아닌가?
와씨! 머리 존나 커서 맞아 죽었어.
아, 그럼 됐네. 그럼 딱 여기에서 이제 기방을 하면 되겠어.
응, 샷건.
<laughs> 아니, 미친놈아.
스나로 안 되면은 돌을 간다.
응, 그러다가 던지면 니 신고할 거야.
어떤지?
아니, 미친.
<laughs>
무채만 있었으면 쟤 그냥 썼는데.
야, 근데 버파도 이거 총 버리기가 있어야 돼, 그치?
아니야. 생존 모드, 있어야 돼.
아, 그건 생존이고. 어차피 서든 따라할 거면 아예 다 따라해야 되지, 그치? 솔직히 반만 따라하면 무슨 재미냐.
야, 패줌이다. 야, 무빙 하면서 다녀.
오! 오! Moving! Moving!
<laughs> 미친.
Moving! Moving! 아, 씨. 야야, 헬. 야, 이거 질 것 같은데? 오, 뽀로.
응, 아니야.
뭐야, 나 용보네. 일단 스나가 올라오기 전에.
야, 잠시만, 라이플, 라이플. 아, 보조였네.
아이, 보조. 아, 배고파.
왜 가서 던지냐고요. 그냥 붙어가. 야씨. 아, 잠깐만. 보도 못 잡냐?
반샷.
아우, 아유. 이기는 판 니가 다 지게 만들었다.
이번 판 나 진짜 망했는데?
아, 진짜.
아! <laughs>
원래 이 영상도 버려, 그냥.
버려, 버려. 저기가 잘하는 거야, 그치?
그래, 1대1 하자. 거기 앞에.
그럼 녹화를 끊어야 돼. 이거 하고 끊어야겠다. 스나가 올라가기 전에 올라가야 되는데 이미 올라갔네. 졌다 졌어.
와.
그냥 스나 갖고 놀아야겠다.
야, 어쨌든, 총 3라운드 걸쳐서 한다. 1대1을. 2라운드.
아, 반샷 떴어 저쪽. 아, 스나 왜 나만 반샷 안 뜨냐?
아, 그러니까, 메카트론 끼라 했잖아. 왜냐, 그 구글 HC여가지고 반샷들 확률 더 높아.
아, 진짜? 빨리 얘기했어야지.
아, 내가 아까 방어력 더 증가했다 했잖아.
언제?
아, 근데 이것도 고급이어서 적용될 줄 알았지.
아니야, 그거 고급 아니야.
아니야, 별이야, 별.
아, 별이면 뭐해, 고급이 아닌데.
별 있는 게 고급 아니야?
아니야.
그럼 뭐 어떻게 알아?
고급은 그냥 거기 나와 있어. 거기 대고 있으면. 고급 HC, 그냥 HC, MC, AC.
졌다? 야, 1대1 붙자, 그럼.
어.
근데 솔직히 사람들이 봤을 때는 버블수 때문에 너가 더 잘할 것 같은데 나랑 해보면은 뭐 모르겠지. 간종이야?
<laughs> 왜?
어? 왜 그러고 살아?
아, 기다려봐.
불쌍하게.
아, 야, 파장 줘.
잠깐만. 그건 나도 의상을 너처럼 해야겠어.
일단, 폭탄은 연습 폭탄.
어, 폭 들지 말자.
어, 연습 폭탄.
응, 나도.
기다려봐. 나 그것 좀.
강변 가자. 야, 잠깐만. 저 녹화 여기서 끊을게요. 1대1 영상 찍겠습니다. 빠이.
수고하세요.